넷플릭스의 리드 헤이스팅스 회장은 넷플릭스의 경쟁 상대는 수면 시간이다 고 말한 바 있습니다. 스트리밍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이용자 관심에 집중해야 한다는 표현으로 현재의 넷플릭스 성장 뒤에는 매력적인 콘텐츠를 확보하려는 노력과 함께 개인화를 기반으로 한 구독 서비스와 영상에 몰입하는 즐거움을 이끈 행동 경제학에 대한 투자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넷플릭스의 고객 유지율은 무려 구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디즈니 플러스나 아마존 프라임 등의 경쟁사들이 쏟아지는 스트리밍 플랫폼 시장에서 넷플릭스가 여전히 시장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이유인데요. 여기엔 신규 고객의 유치를 유지하고 이탈을 막을 뿐더러 구독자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행동 경제학 기반의 마케팅과 기술이 한몫합니다. 넷플릭스는 객관적인 통계 자료로는 설명할 수 없는 소비자의 행동 변화를 파악해 첨단 기술과 융합함으로써 소비자 중심의 구독 경제의 초석을 다지기 위해 아낌없이 투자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로 넷플릭스의 무료 체험 서비스를 꼽을 수 있습니다. 삼십 일 무료란 문구를 내세워 일단 한 달간 이용해보고 계속 쓰게 만드는 것인데, 넷플릭스 서비스의 회원 이탈률은 여느 서비스처럼 구 퍼센트대 정도이지만 무료 체험을 통해 회원 유입률을 높임으로써 실보다는 득의 효과를 보았습니다. 통상 사람들은 서비스를 공짜로 받다가 그 서비스를 소유하거나 소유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애착을 느끼면서 객관적인 가치 이상을 부여하는 소유 효과를 느낍니다. 그리고 이익보다는 손실을 더 크게 느끼기 때문에 한번 갖게 된 상태를 계속 유지하려는 현상 유지 편향 현상을 보이는데, 삼십 일 무료 체험은 이용자가 넷플릭스를 자신의 서비스로 여기게 만들면서 그 상태를 유지하도록 해 유료 가입자로 편입하는 결과를 낳은 것입니다. 현상 유지 편향 효과는 넷플릭스 서비스는 물론 영상 콘텐츠에 대한 몰입도를 높이는 연속 재생 기능과 오프닝 건너뛰기에서도 활용되었습니다. 개개인의 취향에 따라 콘텐츠를 추천하는 넷플릭스의 개인화 서비스는 구독자들에게 몰아보기와 같은 새로운 영상 소비를 가능케 했는데, 이 과정에서 연속 재생 기능과 오프닝 건너뛰기를 통해 끊김없이 콘텐츠를 관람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실제로 넷플릭스는 동영상 한 편을 보고 나면 계속 이어서 다음 편을 바로 볼 수 있게 해주는 이들 기능을 통해 이용자들이 플랫폼에 머무르는 시간을 늘렸고, 플랫폼 체류 시간이 길어질수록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도 향상되는 결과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넷플릭스는 구독자들이 영화나 드라마를 편안하게 집중해 관람할 수 있도록 시리즈를 육 회 정도로 구성해 제공했습니다.
행동경제학은 인간의 행동이 반드시 합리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전제로 심리적, 사회적, 생리학적 관점에서 인간의 행동과 결과로 인한 경제 현상을 풀이하는 학문입니다. 그럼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을 통하여 행동경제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경제학은 인간의 행동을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그러나 이런 주제를 연구하는 학문은 경제학만이 아닙니다. 사회과학의 하나인 심리학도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내리는 선택에 관해 연구합니다. 경제학과 심리학은 서로 다른 영역의 연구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각각 독자적으로 연구를 수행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심리학의 연구 성과를 경제현상에 적용한 행동경제학이라는 분야가 나타났습니다. 경제학 이론에는 종종 호모 에코노미쿠스라고 불리는 다소 독특한 종족이 살고 있죠. 이 종족은 항상 합리적입니다. 그들이 기업 경영자일 때는 항상 이윤을 극대화합니다. 또 그들이 소비자일 때는 항상 효용을 극대화합니다. 다른 표현을 사용하자면 가장 높은 위치에 무차별 곡선을 달성합니다. 그들은 주어진 제약 조건에서 비용과 편익을 아주 합리적으로 비교하고 항상 최선의 선택을 하죠. 그러나 현실의 인간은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그들도 여러모로 경제학이 가정하는 합리적이고 타산적인 종족을 닮았지만 훨씬 더 복잡한 존재입니다. 사람들의 불완전한 행동은 심리학의 중요한 연구재료였지만 경제학은 최근까지 이것을 무시해왔습니다. 허버트 사이먼은 경제학과 심리학의 경계선에서 인간의 행동을 연구한 최초의 사회과학자 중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인간은 합리적인 극대화 추구자가 아니라 만족 추구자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인간은 항상 최선의 선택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좋은 선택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와 비슷한 논리로 인간의 행동은 거의 합리적이거나 제한된 합리성을 나타낸다고 보는 경제학자들도 있죠. 인간 의사 결정 과정에 관한 연구들은 사람들이 구조적으로 범하는 실수를 찾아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여러분이 아프리카 국가 중 유엔 회원국의 숫자라든가 북미 대륙에서 가장 높은 산의 높이와 같이 어떤 숫자를 알아맞혀야 하는 질문을 받았다고 합시다. 이때 여러분은 하나의 숫자로 답할 필요는 없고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정답이 포함된 구간만 제시하면 됩니다.
심리학 연구에서 이와 같은 질문을 가지고 실험한 결과 사람들은 대부분 너무 좁은 구간을 답으로 제시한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즉 정답이 그 구간 내에 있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보다 훨씬 작았죠. 다시 말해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능력을 지나치게 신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브랜드의 자동차를 구입하려고 한다고 합시다. 그 차종의 신뢰도를 알아보기 위해 여러분은 소비자 정보지를 읽을 것입니다. 정보지는 이 브랜드의 자동차를 소유한 소비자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차를 소유한 친구를 우연히 만났다고 합시다. 그 친구는 여러분에게 그 차는 엉터리 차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추가된 한 친구의 의견은 특별히 새로운 정보를 제공하지는 않죠. 여러분은 친구의 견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그러나 친구의 의견은 여러분에게 직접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의 의견에 불필요하게 많은 비중을 두려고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타난 현상을 자신의 믿음을 확인하는 쪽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 설문 대상자들에게 사형제도가 범죄를 억제할 수 있는지 여부에 관한 연구 보고서를 읽고 평가하도록 했습니다. 그 보고서를 읽은 후 사형제도를 지지하던 사람들은 자신의 견해가 옳았음을 확신한다고 응답했고, 사형제도를 반대하던 사람들 역시 자신의 견해가 옳았음을 확신했다고 응답했죠. 각각의 응답자들은 똑같은 연구 보고서를 정확히 반대로 해석한 것이죠. 심리학이나 일반적 상식은 인간 행동의 합리성에 의문을 제기하는데 왜 경제학은 합리성 가정에 근거할까요? 한 가지 이유는 그 가정으로 사람의 행동을 비교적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합리적이지 못한 측면을 설명하면 현실성은 있을지는 몰라도 초점을 흐려 정작 얻고자 하는 직관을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경제학자도 보통 사람들처럼 자신을 과신하고 믿음을 쉽게 바꾸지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죠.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 일 권 경제학의 십 대 기본 원리. 이 권 시장의 작동 원리. 상권, 기업의 행동 원리. 사 권 소득분배의 기본 원리와 경제학의 새로운 분야. 오 권 국민경제의 기본 원리. 육 권 화폐와 환율의 작동 원리. 칠 권 경기변동과 경제정책의 작동 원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여섯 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로 수출. 한국을 넘어 세계인들이 경제학을 즐깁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로 경제인싸 되기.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이 제안하는 더욱 쉽고 재미있는 공부 방법. 경제를 알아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칠 권 세트.